문제 삼십 번입니다. 다음 중 차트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 했네요. 자, 일 번 기본적으로 워크시트의 행과 열에서 숨겨진 데이터는 차트에 표시되지 않고 빈 셀은 간격으로 표시된다 했네요. 그 다음 이 번 표에서 특정 셀 한 개를 선택하여 차트 생성하면 해당 셀을 직접 둘러싸는 표의 데이터 영역이 모두 차트에 표시된다 했어요. 자, 그러면 일단은요, 엑셀 화면에서 우리 보기 이 번부터 봐볼게요. 자, 지금 이렇게 에이 삼 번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에프 십삼 번 영역까지 데이터들이 있습니다. 제가 그냥 어느 셀 하나 클릭을 해가지고요. 클릭해서 차트를 만들려고 해요. 그냥 간단히 세로 막대형 만들까요? 했더니요. 어때요? 그냥 제가 특정 셀 한 개 선택을 했더니 자동으로 알아서 범위 지정해서 차트 만들어지지요. 그쵸? 아, 그러면 보기 이 번은 맞게 설명됐어요. 이번에는요, 제가 세금 부분은 숨기기를 할 겁니다. 그리고요, 음, 뭐 나머지 부분도 한번 숨기기를 해볼까요? 어, 요거 행도 몇 개 숨기기를 하고. 자, 됐나요? 자, 이렇게 해서 이 부분만 차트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그랬더니 이번에는 어때요? 숨겨진 데이터들은 표시 안 되죠. 숨겨진 데이터도 표시 안 되고 현재 화면에 나와 있는 기본급 실수령액, 그 다음에 뭐 차정만, 박성훈, 김민철, 한동일, 송승호 이 사람들에 대한 데이터만 표시가 되는 걸 보실 수 있어요. 워크시트에서 숨겨진 열과 행은 데이터에 숨겨진 열과 행의 데이터는 차트에 표시되지 않는 거 보실 수 있어요. 어, 그 다음에 또 이렇게도 해볼까요? 제가요, 어, 이렇게 얘네들을 한번 지워볼까요? 데이터를 지웠어요. 어, 이 사람까지 지우는 거 그런다. 이거 딱 두 개만 한번 지워보죠. 자, 그리고 이걸 다시 차트를 만들어 봅니다. 자, 그랬더니요, 기본급과 실수령액 나오는데 어떤가요? 어, 차정만이라는 사람은 기본급과 실수령액 모두 나와요. 박성훈이라는 사람도 모두 나옵니다. 김민철이라는 사람은 어때요? 실수령액만 나오고 기본급은요, 공백으로 나오죠. 한동일 기본급 실수령액 모두 나오고 홍승호는요, 이렇게 지금 실수령액 부분은 공백으로 나오는 거 보실 수 있어요. 그쵸? 빈칸은요, 빈칸은 그냥 간격으로, 빈 공백으로 표시가 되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삼 번에서요. 차트를 만들 데이터 선택한 후에 Alt 에프 원 키를 누르면 별도 차트 시트가 생성된다?
그런가요? 자, 한번 볼까요? 제가 범위 선택했어요. Alt 에프 원을 눌러봅니다. 에? 변화 없는데요. 그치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요, 제가 키보드에서 에프 십일 번 키를 눌러볼게요. 에프 십일 번 키를 누르니까 어떻게 돼요? 별도의 차트 시트가 생성이 되지요. 맞나요? 아, 제가 왜 좀 삽입을 했냐? 삭제. 자, 범위 선택하고 에프 십일 번 누른다. 그러면 별도의 차트 시트 생성이 되죠. Alt 에프 원이 아니라 뭐예요? 에프 십일 번. 그냥 에프 십일 번을 눌러야 별도의 차트 시트가 생성이 됩니다. 그러면 삼십 번에 삼 번이 잘못된 거 보실 수 있지요? 차트에 두 개 이상의 차트 종류 혼-, 사용해서요. 혼합형 차트 얼마든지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문제 삼십 번은요. 삼 번으로 답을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